안녕하세요. 넥센 세인트나인 마스터즈 초대 챔피언 양수진입니다. 어, 작년에 많은 분들이 갤러리 와주셔서 응원을 해주신 덕에 제가 작년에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너무 감사드리고 있어요. 이제 작년에 이제 많은 분들이 갤러리를 와주셨어요. 근데 티박스에서 이제 제가 이제 티샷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드레스 잡는 순간 카톡 화시정이라는, 예, 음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가가지고 카톡 확인하세요라고 <laughs> 얘기했더니 갤러리 분들이 엄청 이게 환호를 해주시면서 되게 즐거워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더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그래서인지 이제 남, 홀이 좀 많이 남아 있었어요. 근데 그 남은 홀 동안 이제 열렬히 응원을 더 해주셔서 거기에 힘입어서 제가 우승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전주 훈련 동안 제가 클럽을 작년에 썼던 클럽을 사용을 하지 않고 올해는 캘러웨이로 네, 클럽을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클럽 적응 훈련도 해야 했었고 또 이제 뭐 체력 훈련 위주로 많이 했지만 또 백 안쪽에 이제 숏 게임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비해서 백 안쪽 이제 어프로치 샷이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부산에 제가 좀 팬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저는 갤러리 분들이 많은 곳에서 플레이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작년에도 이제 갤러리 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셔서 응원을 이제 우승을 한 건데 이제 올해도 많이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도 좀 그 응원에 힘입어서 예, 우승을 예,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제가 파리게이츠에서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의류를 받-, 의류만 받았었는데 이제 올해는 메인 스폰서로 예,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파리게이츠를 달고 나가는데 이제 제가 이제 골프 의-, 이후로 계획이 이제 패션 디자이너가 꿈이에요. 그래서 이제 파리게이츠에서 그 제 꿈을 살려주려고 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 겨울부터 이제 파리게이츠에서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직접 디자인한 옷을 한번 판매를 해보자, 그렇게 이제 계획이 나와서 작년 겨울에 제가 이제 시즌 끝나고 이제 옷을 디자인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미 좀 샘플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 이제 하반기 때 에프더블유로 예, 나올 거예요. 가을 옷으로. 그래서 음, 많이 예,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뭐 아마추어 시절을 안 보내고 프로로 바로 온 것도 아니고 제가 아마추어 시절을 보내면서 국가대표까지 하면서 이제 거기서 어떻게 보면은 학교 생활이라고 하죠. 이렇게 자라왔던 거잖아요. 대한골프협회에서 저희를 이렇게 키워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프로 와서 이렇게 잘 되고 있으니까 감사의 표시를 하는 거고 또 선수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도움을 주고 싶어서 이제 제가 한국 여자분의 장학금을 내고 있어요, 매년. 그래서 올해도 할 예정이고 이제 또 제가 또 후배들을 이렇게 챙기는 이유가 <laughs> 이제 후배들이 저를 잘 따라요. 항상 이렇게 잘 따르기 때문에 더 잘 챙겨줬던 것 같아요. 네. 어, 작년에 많이 응원 와주셔서 제가 그 응원에 힘입어서 우승까지 할 수 있었는데요. 올해도 많이 응원 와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